근데 실제로 좀 줄여 주는 기미가 보여요. 어때요?
지금 잘 줄지 않고 있는데 잘 줄지 않다는 건 새로운
저는 추락 방지 시설에서 계속 떨어지는 거 진짜 이해가 안 되던데 그거 엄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예, 그래서 저희들이 어제 기관장 회의를 소집해가지고 연말까지 추락 방지에 역점하자고 당부했습니다.
네. 충분히 예측되는 뻔한 추락 사고가 반복된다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아, 요건 요거만 있으면 안, 네, 통상적인 안전 조치만 했으면 안 떨어졌는데 예를 들면 안전대 미착용 그게 제일 문제더라고 보니까 높, 높은 떨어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시월 일일부터는 사고가 안 나더라도 예방조치를 안 한 것만으로도 바로 의규 처리.
근데 그런 사고 있다고 계속 지금도. 그 법무부 장관도 아 이렇게 정말 이건 미필적 고의의 살인에 가깝잖아요.
예외 없이.
아, 딱 봐서 명백하다 이게. 정말 조금만 조심했으면 안 죽을 사건인데 벌어지는 게 지금도 계속 되잖아요.
네, 연말까지 예,
그 말이 안 되지 않냐 이 말이 내 말은. 이게 명색이 지금 무슨 경제 십 대 강국이라는 둥 무슨 문화 강국 그런 소리 하면서 어떻게 그 아주 사소한 안전조치를 안 해서 사람이 떨어져 죽는 게 반복되냐 말이에요. 그것도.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툭 하면 떨어져, 떨어져 죽어.
네, 연말까지 최선을 다해서 추락사고 어, 줄이도록 하겠습니다.